예, 어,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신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음, 대한상공회의소 에스지아이 원장 임진입니다. 예, 저는 정책이 어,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시면 먼저 현 경제 상황에 대한 인식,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한국의 재정 건전성, 그다음에 원장님께서 어, 김유찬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좀 어, 추가적으로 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국제시장에 관한 것입니다. 일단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현재 경제 상황은 어떤가, 뭐 잘 아신 내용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정부 민간의 자생력은 굉장히 미흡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어, 어, 제, 확장적 재정 정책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어느 순간인가 정부의 어떤 지원이 끊긴다든지 축소된다고 그러면 경제 성장률은 큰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성장뿐만 아니라 이제 각 제조업만 보더라도 보신 것처럼 제조업이 어, 재고, 재고율이 상당히 높은 수준을 높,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재고를 무한정 늘릴 수 없다는 것을 감안을 하면 결국 재고 증가가 생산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경제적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좀 착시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이 반도, 반도체에 대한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반도체 사이클이 우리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지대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 수출을 보더라도 반도체를 제외할 경우 경기 침체 폭은 더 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나면 영업이익 증가율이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까지 일 사분기에 떨어지게 되고요. 반도체를 제외한 수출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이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어, 금융시장에 관한 이슈입니다. 많은 이제, 어, 동학개미 이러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시장에 참, 참여를 하게 되고 또 주식시장에 참여를 한 사람들은 계속 주식시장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르게 되면서 심리적으로는 어, 많이 회복되었다. 또 최근 또 주, 어, 주식을 각 보유하고 있던 부분, 어, 분들이 어, 손실 났던 것들이 많이 회복되면서, 회복되면서 아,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최근에 이코노미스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실물과 금융 간의 어떤 위험한 격차, dangerous gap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 금융시장을 보게 되면 자칫, 어, 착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 실제로 금융시장은, 어, 주식시장은 이렇지만, 어, 제조업, 비제조업 자금 사정을 나타내는 비아이에스, 한국은행에서 나타내는 비아이에스 비율을 보게 되면은 여전히 어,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유월 중에는 경기 불확실성으로 인한 기업들이, 어, 자금을 선 확보하려고 한 수요도 상당합니다. 이런 상황 하에서, 어, 어, 금융시장이 회복되었다라고 말하기는 상당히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기업의 실적 부진이 지속이 되고 그다음에 노동시장에 본격적인 충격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고용 조정이 나타난다는 말씀인데요. 최근에 긴급 재난지원금 때문에 어, 소비가 반짝 증가한 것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어, 긴급 재난지원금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일시적이고 어, 특별한 상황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견조한 소비 증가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결국은 고용시장이 회복되어야지 경, 어, 견고한 내수 활성화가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어, 공감을 하실 것처럼 노동시장의 위기는 아직 시작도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자영업자의 구조조정까지도 앞으로 나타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감염병이 이제 재확산됐을 때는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하고 있는 건데요. 어, 더블 딥이 나타날 수 있고 또 디플레이션 발생 우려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물가 상승률이 이 년 이상 마이너스 보인 경우를 디플레이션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어, 작년에 마이너스였고요. 올해도 마이너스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소비자 물가로 보면 아직 마이너스 수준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 지디피 디플레이터로 보게 되면 여전히 이제 디플레이션, 어, 디플레이터로 보면 디플레이션 우려를 우리가 어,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고요. 어, 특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염병이 재확산됐을 때는 어, 더블 딥의 우려도 나타난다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경제 상황을 우리가 인식을 해 보았을 때 이제 재정 건전성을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국가 채무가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근데 그러한 국가 채무 증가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어, 국가 한국의 재무 건전성, 국가 채무 증가로 인한 위험 요인은 이제 계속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그러나 현 상황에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재정 건전성 위험을 따, 심각하게 따지는 것은 상당히 시기상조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앞에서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우리나라 국가 채무가 굉장히 위급한 상황은 아니, 아닙니다. 지디피 대비로 보게 되면 오이시디 평균에 크게 하회하고 있고요. 실제로 오이시디의 어, 그림을 한번 자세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이시디가 이제 어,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별로 정책 권고한 사항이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 라인 이제 어, 로우에서 보시면 결국 이제 코로나 감염의 확산 정도에 따라서 어, 그 국면들이 다 나타나 있고요. 그 두 번째 어, 로우에 보시면 어, 그 단계별로 policy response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정, 어, 재정 정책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어떤 감염 단계는 어, 첫 번째 로우에서 보시는 것처럼 contamination하고 mitigation 이 정도 단계면 지금 확산이 어느 정도 됐고 그것이 누그러지고 있는 단계, 아직 그 옆에 있는 이행 단계가 아닙니다. 그때 오이시디가 정책 권고를 하고 있는 것은 어, 충격 흡수와 생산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시기의 정책 대응은 보신 것처럼 유동성 공급과 어, 파산 리스크 축소, 그다음에 소득 지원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정 건전성 확보라고 하는 것은 OECD 권고에 따르면 포스트 코로나 때 할 수 있는 거고, 그때 정책 방향은 보건료과 부채 관리, 아, 부채 관리 그리고 재정 건전성 확보가 마지막 단계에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에는 아직 그 포스트 코로나 단계에 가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유동성 공급과 어, 소득 지원이 어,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국채 발행이 금, 어, 금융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는 어, 를 잠깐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국채 발행 또 정부 지출 증가는 구축 효과가 있고요. 또 구인 효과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배운 지 오래돼서 잊어먹으셨겠지만 리카르도 등가, 어, 동등성 정치, 어, 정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어, 이론적인 것을 뒤로 하고 실제로 이자율 상관관계 그림을 보시면 어, 지세븐 국가를 포함하, 포함하게 되면 사실상 어, 국가 채무와 금리 수준 간의 어떤 포지티브한 관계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세븐, 그러니까 선진국들을 제외하고 나면 어, 국가 채무와 국채금리 간의 포지티브한 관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비교해서 보게 되면 선진국일수록 발달된 국채시장과 안정적인 통화가치 그리고 투명한 재정 집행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선진국처럼 우리가 어, 발달된 국채시장 그리고 통화가치 안정, 안정된 통화장 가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국채를 발행한다 할지라도 금리가 어, 그렇게 상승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존 연구에서 보더라도 어, 상당히 엇갈린 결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엘, 엘멘도르프 어, 페이퍼를 보게 되면 어, 재정적자 확대는 어, 국채 수익률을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본시장연구원의 황세훈 박사 어, 연구 논문을 보게 되면 경기 침체와 금융 경색 시에는 금리 상승 효과가 관찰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어, 최근에 국채 발행 그리고 올해 많이 국채 발행이 예정되어 있지만 사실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어, 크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empirical하게도 이미 나타난 어, 연구 결과이고요. 그렇지만 어, 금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경기 변동성이 큰 어, 정책 변수입니다. 그래서 어, 정부 채무를 가계부채처럼 디에스알 기준, 그러니까 유량으로 어, 분자 분모를 어, 넣어서 계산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경기 변동성에 따라서 굉장히 그 폭이 달라질 수가 있고 또한 금리가 해외 요인에 의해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상당히 경기 대응을 어렵게 만드는 어, 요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국채가 계속적으로 발생, 발행을 하게 되면 어, 국채 시장에 상당한 위험, 어, 물량이 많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그것은 국내 어, 생보사들이 또는 보험회사들이 흡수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게 되고 그것은 이제 결국 외국인 국채 투자의 잠재적인 위험을, 아, 외국인 국채 투자가 광, 어, 늘어나게 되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 여기, 여기 이제 제가 네 가지 적어놓긴 했지만 사실 외국인 국채 투자가 긍정적인 요인도 있지만 어, 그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외국인들이 많이 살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어, 국채 투자국의 위기 발생 시, 예를 들어서 유럽 자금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국채 시장에서 국채를 샀을 때 우리나라 요인이 아니라 어, 유럽 요인에 의해서 어, 채권 국채 투자국이 그 자금을 회수할 때에는 사실 국채, 아, 채권 발행국의 위기로도 전염될 수 있다는 위험까지도 우리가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